오늘은 창조절 셋째 주일이고 우리 교단이 정한 전국 남신도회 주일입니다. 오늘 정성껏 예배를 준비해 주신 우리 남신도 회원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더욱더 강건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 가운데 남신도 회원들에게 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로마서 강해의 말씀을 통해 삶의 예배자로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지난주까지 우리가 로마서 11장까지 바울의 교리적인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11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당신의 자녀를 구원하기 원하시는지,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이제는 그 말씀을 바탕으로 로마서 12장부터 이제 우리가 그 사랑과 구원을 가지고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실천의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시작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며 그러므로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라는 것은 접속사이죠. 그러므로라는 것은 앞에 결론적인 부분을 바탕으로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하나님이 인간의 어떠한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하신다는 말씀을 나눴고, 이방인이 잘나서 그들을 구원하신 것도 아니고, 또한 유대인들이 특별히 예뻐서 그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것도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백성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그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유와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어떠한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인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이 단순한 진리의 말씀을 통해 얼마나 하나님이 그 백성을 사랑하고 구원하시기 원하시는지를 우리가 11장까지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이제 오늘 그 말씀을 바탕으로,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으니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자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깨달았으니 우리가 이제 그 사랑 붙들고 주님이 원하시는 말씀대로 한번 살아내 보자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바울의 형제들아라는 표현에는 나와 함께 유대인 된 너희라는 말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형제 자매된 여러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나의 사랑과 애정을 담아서 나와 함께 예수 믿고 구원받기 원하는 여러분이라고 형제들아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라는 말이 중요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우리가 깨닫기 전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바르게 이 땅 가운데서 행할 수 없습니다. 자비라는 단어 헬라어로 보니까요, 오이크티로몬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뜻이 뭔가 봤더니 불쌍히 여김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나타내는 단어로서 하나님이 피조물에게 주시는 은혜의 총체적인 산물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가장 큰 선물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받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하나님의 자비의 선물은 예수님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자비의 손길을 하나님이 펼쳤습니다. 다른 어떤 방법으로 구원하려고 다 알아봤지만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어떻게든 구원하시려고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에게 내어주신 것입니다. 즉 전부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내고 싶고 우리에게 전부를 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시려고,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에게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자비하심을 통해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을 얻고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과 자비가 바탕이 되어 그 사랑과 자비를 깨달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의 원하시는 뜻을 바르게 행할 수 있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를 바탕으로 우리에게 권한다라고 합니다. 바울의 이 권한다라는 단어를 보니까요, 명령하다, 간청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야, 우리가 받은 이 사랑을 바탕으로, 그 사랑과 자비를 바탕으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한번 살아보자 라고 바울이 명령하는 것도 있고요, 간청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뭐예요? 제발 우리 이렇게 한번 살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첫째가 뭐예요, 여러분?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너희 몸이라는 것은 몸이 뭐예요? 육체를 말하고 있지만 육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혼과 생각과 의지와 감정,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총체적인 단어가 내 몸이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내 재능, 내 물질, 내 시간 전부를 포함하는 단어가 오늘 너희의 몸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희 몸이라는 단어를 다시 해석해서 풀어본다면 너희 전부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주셨듯이 오늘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내 전부를 드릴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것은 구약시대에 동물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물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그냥 동물을 잡은 게 아니에요. 가장 좋은 것, 흠이 없는 짐승을 골라서 제물로 바쳤습니다. 후에 신약에 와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완벽한 제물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제 우리가 죽은 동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나 자신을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살아있는 믿음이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쉽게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도 어떤 것을 먹을 때에 싱싱한 것, 좋은 것을 먹으려고 하실 것입니다. 시장에서 우리가 생선 하나를 사더라도 살아있는 생물인지 아니면 죽은 건지 얼린 건지 그거에 따라 가격도 천차만별입니다. 인간인 우리도 이 땅 가운데서 내가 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을 먹기 위해 좋은 것을 찾습니다. 그럼 우리 하나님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먹는 분은 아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 아주 1차원적인 믿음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를 통해서 내 삶을 통해서 가장 좋은 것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이 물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장 중요한 내 자신, 우리는 나를 너무 중요하게 여겨요. 그런데 내가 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내가 움직일 수 있을 때 하나님을 위해 일하시고, 지금 내가 일할 수 있을 때 일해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거룩한 산 제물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산 제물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살아있는 자는 계속해서 생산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물질도 생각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내가 살아있을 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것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살아있어서 내 생각과 마음이 구별되어서 주님을 향해 있으면 매 선택의 순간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될 수 있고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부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이 모두를 빼앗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해서 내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고 내 기뻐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한 번에 될까요? 쉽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있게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내가 내 맘대로 움직일 수 있고 선택할 수 있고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고 또한 그렇게 살면서 내가 내 스스로 내 맘대로 할 때가 너무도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숨 쉬는 것 하나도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것은 그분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를 이 땅 가운데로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은혜 가운데 이 땅에 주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런 여러분이 행복하기를, 기뻐하시기를, 품족하게 누리기를, 평안하게 살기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거를 너무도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됩니다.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하나님을 붙들고 내 전부는 당신의 것이니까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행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다짐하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라고 하죠. 여기서 답이 정해져 있어요. 내가 기뻐요? 하나님이 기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간은 주님의 기쁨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내가 기쁘게 살아가는 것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살아가는 삶 다릅니다. 여러분, 이 차이를 여러분은 삶을 살아가면서 분명히 경험했을 겁니다. 여러분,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인지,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산 제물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삶의 모습이 죄로 물들고 세상에 물들고 말씀과 기도와 예배 중심이 아니라 쾌락과 물질의 중심인 내 모습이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이 아니라 그냥 살아있는 제물, 죄로 물든 제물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나의 모습을 보고, 이야, 너희의 그 모습 내가 참 좋다.
너를 보니까 내가 기쁘다. 너가 나의 작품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게 오늘 우리가 그런 믿음의 삶을 온전하게 바르게 살아낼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까? 저렇게 하는 게 좋을까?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고민은 감사한 고민입니다. 왜요? 내가 나를 지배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기 때문에 이 고민이 드는 겁니다. 쉽게 설명해 볼게요. 예배는 드려야 돼요. 내 몸은 너무너무 힘들고 피곤해요. 예배를 드릴까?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릴까? 집에 가서 쉴까? 고민될 때 있어요. 어떤 선택을 하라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헌금을 내야 돼요. 100만 원 11조를 내야 되는데 그렇게 헌금을 내자니 한 달의 생활비가 빠듯하고 힘들고 어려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될 때 내가 좋은 걸 선택할까? 하나님이 좋은 걸 선택할까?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삶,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 선택, 그것을 온전히 이루어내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 영적인 예배를 드리래요. 여러분, 영적인 예배, 영적 예배를 헬라어 원어로 찾아보니까요, 그 해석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생각하고 이해하고 의지를 가지고 드리는 예배자가 되라는 뜻을 가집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미신적으로 무엇인가를 바라는 예배가 아니라 이방인들처럼 구하는 세상의 것들을 구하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오늘 너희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가치와 기준을 주님께 두고 주님을 섬기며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통해 뜻을 분별하고 깨닫고 그래서 주님을 올바로 믿고 따르고 섬기는 그런 올바른 예배자가 되는 삶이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이방인들이 무엇을 구하는 예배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감정에 이끌려서 아멘하는 예배가 아니라 내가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주의 뜻을 바르게 깨닫고 그것을 통하여서 세상을 분별하며 오직 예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 땅 가운데 행하는 은혜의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알아야 바르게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단 믿어 라고 합니다. 좋은 말일 수 있는데 틀린 말이에요. 알아야 바르게 믿습니다. 말씀을 바르게 알아야 바르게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적 예배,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을 지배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 통해 우리가 바르게 믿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산 제물의 삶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통해 주님이 주시는 뜻을 분별하시고 깨달으시고 그것을 통해 이 땅에 행하는 믿음, 이 땅에 행하는 행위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맹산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먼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요. 이 시대를 살면서 눈으로 보고요, 귀로 듣고 우리는 함께 몸으로 노출되어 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의 것에 휘둘리며 살아가지 말라는 것이 바울의 말씀이에요. 세상이 이게 맞다고, 이게 성공의 길이라고, 이게 잘 사는 길이라고 그렇게 외쳐도 그것에 마음을 주고 빼앗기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은 그렇게 하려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린다고 고백하며 우리가 세상을 본받지 않는 비결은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에서 시작해요? 믿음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다가 보면 문제투성이고 시험투성이에요. 오늘도 우리는 그 세상에 노출되어서 시험과 문제를 안고 이 땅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본받지 않는 비결은 우리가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문제가 생기면 세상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할까요? 간단합니다. 한번 그렇게 해보니 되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의지하고 살아보니 문제도 돈으로 해결되더라는 거예요. 내가 문제 앞에 기도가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 붙잡는 게 먼저가 아니라 돈이 앞장섰더니 문제가 해결되더라는 거예요. 또한 문제 앞에 사람을 앞세웁니다. 어떤 문제가 터졌을 때에 내가 그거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을 앞세워봤더니 그 문제가 해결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 사람으로 돈으로 문제를 풀고 해결해보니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하죠. 분명한 것은 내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과 마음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지, 아니면 내가 이 땅 가운데서 돈이 먼저가 아닙니다. 하나님, 사람이 먼저가 아닙니다. 나의 방법과 생각과 의지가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니 해결의 길을 열어주십시오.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울며 불며 매달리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방법과 능력을 통하여 그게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물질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또 다른 통로가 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 믿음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사람 보며 세상 볼 때 우리 만족함이 없다고 찬양하잖아요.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내가 만족한다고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 보며 만족하려고 합니다. 사람을 통해 만족하려고 하고 물질 통해 만족하려고 합니다. 그 어리석음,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주님이 바울을 통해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다음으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외모나 행동만 바꾸는 게 아니라 오늘 뭐예요? 마음, 내면과 생각 자체를 바꾸래요. 세상적인 생각 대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생각을 채우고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진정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행동은 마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마음은 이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말씀이 내 안에 채워질 때, 내가 아닌 성령께서 나를 지배하게 될 때 가능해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니 내 마음의 생각과 가치관과 기준이 다 바뀌는 것입니다. 그렇게 변화된 내 삶을 통해 이 땅에 예수 믿는 자의 삶을 온전하게 바르게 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분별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이 내 마음을 지배하게 되면 내가 믿음으로 온전하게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게 되는 은혜를 입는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은혜, 주의 뜻을 분별하는 그 은혜, 그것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아들이 야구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매일 학교 갔다 오면 6시 반부터 야구를 틀어놔요. 근데 여러분, 제가 충청도니까 고향이, 제가 한화 야구를 보는데 한화 이글스 야구를 아이가 틀어놔요. 근데 큰아이가 야구를 보다 어느 날 아빠 나 저 유니폼 사고 싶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가격을 알아보니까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엄청 비싸요. 그래서 아이는 저거 사고 싶다, 샀으면 좋겠다 계속해서 말하는데 제가 신경이 쓰일까요, 안 쓰일까요? 쓰이죠. 몇 날 며칠이 신경을 쓰이고 몇 날 며칠 아이는 노래를 부르죠. 결국에는 야, 네가 원하는 거 사라. 근데 제 마음이 또 작은 아이에게 가는 거예요. 쟤만 좋은 거 사면 어떡해. 그래서 작은 아이한테도 야, 너도 사고 싶은 거 있으면 하나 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문득 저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아이를 생각하는 만큼 하나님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라. 내가 내 자식이면 그렇게 원하는 것 해주고 싶은데 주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고민하고 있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회개했습니다. 그렇지 못해요. 하나님 내 전부를 드려도 아깝지 않다고 내가 입술로 고백하는데 정작 하나님 나에게 뭘 원하시는지 진지하게 고민하지도 않고 생각하지도 않고 행하지도 않는 부족한 내 삶이라는 것을 깨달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입니다. 성령이 나를 지배하고 있는 삶 가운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악하고 추악한 더러운 세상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무엇하기 원하시는지, 내가 어떻게 분별하기 원하시는지, 그래서 주님의 지혜 가지고 어떻게 이겨내기 원하시는지 주님이 바라고 계신다는 것. 여러분, 그것은 간단합니다. 내 전부를 드리면서 하나님과 함께 소통하며 살아야 됩니다. 주와 함께 걸어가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예배 마치면요, 여러분, 우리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드리는 예배만이 예배가 아닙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바탕으로 삶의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내 전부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내는 믿음의 삶이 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과 생각을 통해서 여러분이 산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질 수 있는 삶의 예배자가 되십시오. 늘 악한 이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 보시면서 활짝 웃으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너를 통해 내가 기쁘다, 너의 선하고 온전하신 그 뜻을 통해 내 뜻을 네가 펼쳐주어서 고맙다고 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만족을 누리는 믿음의 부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맹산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남신도 주일로 예배드리는 우리 남신도 회원들 모두가 이러한 참된 삶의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의 전으로 부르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삶의 예배자가 되어서 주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며 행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남신도 주일로 영광을 돌리는 사랑하는 남신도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시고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며 주시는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하늘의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